오, 드디어 왔네. 유튜버 나도의 촉촉보들보들 찹쌀떡.
패키지가 너무 나도님스러워. 너무 귀엽지?
자, 맛있겠다. 여운이 엄청 좋아하겠다. 어린이집 끝나고 올 간식으로 줄까?
어, 좋아 좋아 좋아.
그치? 뭐야, 유나야, 뭔 일이 있었던 게 잠깐.
어떻게 여운이 떡인데. 여운아, 엄마 또 꺼내줄게. 또 있어.
아니, 유나야, 뭐 하는겨?
소환. 저 입맛 다시는 거. 최연소 나도 떡 먹어본 사람이다.
그러네.
이거 봐, 움켜진.
범행 현장. 환상의 맛을 본 거 아니야 지금 유나? 갑자기 아니 이런 세계가 있다니 이러면서.
지금. 아이고, 됐다. 깨끗. 아빠. 깨끗. 오? <laughs> 아이고 참.
<laughs> 너도 나도 떡 먹을까? 빠삐코 메로나 투게더 똑같아. 쫀득 촉촉 보들보들 속도 꽉 차 간식으로 안성맞춤 홍사운드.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는 좋아요. 촉촉 촉촉 뭐였지? 촉촉 보들보들 나도 너도 떡 너도 나도 떡입니다. 유튜버 나도님이 떡을 출시했어요. 그래서 메론맛, 바닐라맛, 초코맛인데 지난번 다이아 페스티벌 때 그 시제품을 이렇게 나눠줘서 먹어봤었거든요. 그때 정말 맛있었는데 과연 본품도 여전히 맛있을지 냉정하게 매혀로, 매혀? 혀는 발달한 동물이 뭐가 있지? 아무튼 그럼 그냥 사람의 입으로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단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부터 잘라볼까? 이쪽 메론부터 자 보여드릴게요. 와. 짠! 우와, 대박! 우와, 엄청 예쁘다. 이거 봐요. 진짜 메론이요. 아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다. 와, 이건 아니 그 완전 메로나 향이었거든요. 근데 맛도 진짜 완전 거의 메로나 맛이에요. 덜 녹은 걸 먹어볼까? 잘 녹았네. 이게 먹는 방법이 실온에서 15분 해동하면 된다고 했거든요. 약간 속이 아삭아삭하게 살짝 얼은 상태에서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아이스크림 먹는 그런 느낌으로.
아니 이게 근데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별로 안 달아요. 예전에 그 코아쿠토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단 거 진짜 못 먹거든요. 별로 안 단데 그 메로나 향만 엄청 진해서 너무 좋습니다. 그러면은 바닐라도 한번 잘라볼까요? 자, 짜자잔. 예, 얘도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이네. 오, 괜찮다. 똑같아. 얘도 안 달아서 진짜 좋아요. 향은 입안 가득 쫙 퍼지는데 단맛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계속 먹어도 먹어도 안 물릴 것 같은 그런 맛? 초코도 잘라보겠습니다. 전. 와, 초코 진짜 맛있다. 우와. 아니 얘도 진짜 진한 초코 맛인데 안 달아요. 너무 마음에 드네. 역시 진짜 이 떡 역대급이다. 제가 좋아하는 맛입니다. 근데 이 초코는 가루가 막 떨어지니까 드실 때 좀 조심조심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든든하다. 벌써 배부른데? 아 근데 찹쌀떡 하니까 그 생각났네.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이제 겨울 되면은 찹쌀떡 찹쌀떡, 저는 메밀묵은 못 들어봤거든요. 찹쌀떡 메밀묵 뭐 이렇게 했다면서요. 근데 저는 메밀묵은 못 들어보고 찹쌀떡 여기까지는 들어봤거든요. 요즘엔 못 들어본 것 같아요. 옛날에 저번에 주짓수 하는데 작년에 찹쌀떡 소리 한번 난 적 있는데, 네. 어렸을 때는 사 먹어본 적 있거든요. 뭐 부모님이나 할머니가 이렇게 사다 주셔가지고 옛날에는 찹쌀떡 그런 날 아니면 먹기 힘들잖아요. 근데 요즘에는 뭐 마트에도 항상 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랬나?
<laughs> 이거 먹을 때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봐. 뭐야 이거. 좀 여기 입에도 아이고 콧바람에. 근데 생각보다 엄청 든든한데요? 저 지금 떡을 셋, 넷, 반, 4개 반 먹었는데 아, 배부를만 하네. 하나에 45g이에요. 200g 정도 먹으면 고기 1인분, 밥 한 공기는 먹은 거네. 오, 근데 포만감이 장난 아닌데요? 이렇게 합쳐서 먹으면 어떨까? 이렇게. 뭐야? 하나가 돼버렸네? 아니 둘이 합쳐져 버렸네? 어떻게 이런 신기한 일이 있지? 내가 뭐 어떻게 먹은 게 도대체? 이거 뭐야? 뭐야 이거? 아, 진짜 배부르다. 근데 진짜 배부르다. 와, 잘 먹었습니다. 아, 이거 오늘 나도나도떡을 먹어봤는데 원래 그래도 한 6개, 9개 정도는 먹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9개를 꺼내봤는데 엄청 배부르네요. 제가 먹어본 약간 이런 류의 약간 독특한 맛의 떡이 요즘 많잖아요. 자, 그런 떡들을 먹어봤을 때 아, 좀 약간 너무 달다. 뭐 팥이 들어있으면 팥이 달고 뭐 이런 초코가 들어있으면 초코가 좀 너무 달아가지고 아쉬운 점들이 있었는데 요거는 안 달아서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 너도나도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내가 판매하는 것 같네. 맛있으니까 한번 꼭 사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